생존 일기를 오늘도 씁니다. 오늘은 뭘 하냐? 된장찌개라. 이게 왜 이렇게 안 보이는 거야? 아, 이렇게 보여야 됐지? 된장찌개 하고 있습니다. 된장찌개. 된장찌개를 하고 있어갖고, 요것도 또, 잠깐만. 된장찌개를 하고 있습니다. 나의 생존 일기. 비뚤어졌다. 아주 제대로 못 찾았는데? 키친타올에 아주 딱이네. 좋아, 좋아. 키친타올에 멸치도 넣고, 이거 이제 약간 요것 때문에 잘 안 보일 수 있는데, 끓고 있습니다. 여기다 이렇게 약간 기대. 요 가로막이 있어요. 그래야 다른 데 안 튀지. 그래, 된장찌개를 또 고춧가루 넣습니다. 된장찌개 고춧가루 안 들어가면 안 돼. 고춧가루를 넣고, 고춧가루를 넣고, 아니, 안 하려고 했었는데 호박을 며칠 전에 사놓은 게 있는데 안 하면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아깝잖아, 사놓은 게. 야채 사놓은 게 아까워서 된장찌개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렇게 두부랑 파랑 집어넣습니다. 아, 두부랑 파랑 잔뜩 집어넣어서 끓입니다. 마늘도 아까 넣고. 호박이 아까워갖고, 아, 진짜. 아니요, 날도 덥고 그러니까 냉장고에 넣어도 그게 안 좋으니까, 그쵸? 된장찌개를 또. 아, 엊그제는 카레라이스를 했는데 오늘 또 된장찌개를 또 정말 50명은 먹겠어. 카레도 한번 만들면은 50명. 아주 식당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음식 솜씨가 없어서 식당은 못하고, 식당은 못합니다. 음식 솜씨가 없어서. 에휴, 지금 된장찌개를 맛있게 끓여서 우리 딸내미도 갖다 줘야지.
맛이 약간 심심한가? 아니, 몰라. 조금 더 넣어, 고춧가루를. 두부를 넣었더니 약간 싱거워졌는데 조금 식으면 또 약간 괜찮을 거야. 고춧가루 집어넣어야겠네. 아, 어제도 아니 엊그제 어저껜가 그저껜가 카레라이스 하느라고 커피를 못 마셨는데, 어? 오늘도 그럴 작정이야? 오! 8시 45분. 커피 마시기 가게 가서 커피 마셔야겠네. 보니까 또 밥도 없어. 밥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오늘은 뭐 밥하고 된장찌개하고 그건 끝이지 뭐. 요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잘 끓고 있습니다. 된장찌개가 잘 끓고 감자도 넣고 양파도 넣고. 아, 어제 하얀 봉지에다가 미안하다 나의 인생아 울며 살아왔구나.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액을 조금만 넣어. 감칠맛이 나는지 모르지만 요리 전문가들이 참치액을 넣으면 감칠맛이 난다고 하니까 넣고 있습니다. 어떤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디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맛을 평가할 수가 없네. 뭐 각종 재료가 뭐 된장이나 들어갔으니 맛있겠죠? 근데 지금 내 입맛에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호박이 두 개나 들어갔어요. 두 개. 두 개나 들어가고 옛 친구여 나의. 이제 멸치를 빼내도 되겠다. 멸치를 빼내겠습니다. 이건 멸치에 뭐 그렇게 많이 멸치를 빼내. 멸치를 빼냅니다. 한국물, 오! 밥 됐다. 밥 됐습니다. 밥이 됐어요. 밥이 됐어요. 밥이 됐어요. 된장찌개도 되고 밥도 되고. 약간 싱거운가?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럼 뭐 소금을 조금 더 넣어. 소금을 조금 더 넣습니다. 하여튼 맨 마지막에 가장 좋은 조미료는 소금이야. 소금. 천일염. 괜찮네. 역시. 마지막은 천일염입니다. 이제 이건 이제 걷어. 걷어. 걷고 요렇게 놔. 요렇게 놔. 요렇게. 아유, 어제 운전하고 오는데 어제 아니 카레밥을 3분의 2만 먹었고 내가 8인가 10인가 집어넣는데 아, 그게 6시쯤 먹었는데 퇴근하니까 8시쯤 다 됐는데 울리지도 않았는데 약간 저혈당이 온 것 같은 거야. 약간 몸이 이상해. 그래서 편의점 앞에다 차 세워놓고 환타 먹었지. 환타. 사탕을 오늘 사다 놔야겠어. 괜찮다고 아래요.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그만 끓여 이제. 그만 끓여. 그만 끓여요. 그만 끓여요. 아, 이건 이제 여기다 집어넣고 이제 밥을 풀 생각을 해야 됩니다. 밥을. 밥이 이게 몇 인분인지 모르겠어. 밥을 하나, 몇 인분이냐? 이거 그거 맞나? 네 개.
그러면 눈물이 차올라 못했어. 아주 잘 됐네. 뭐 된장찌개 맛이지 뭐. 된장찌개 마시고 밥이 뜸 다 됐답니다. 백미 채소. 오, 밥이 6인분 같지 않은 10인분. 아주 끄트머리까지 밥이 아주 끄트머리까지 꽉 찼습니다. 아우, 넘칠라 그래. 섞을 수가 없어. 섞으면 바로 밥이 넘쳐. 근데 날이 더워갖고 커피 대신에 아침에 팥빙수를 먹고 가야 되나? 하나, 둘, 몇 개 나오나 한번 보자. 아, 뜨거. 셋. 아, 이런 밥공기에다 반찬을 저렇게 많이 담아가지고, 밥공기가 원래 한 20개는 넘게 있었는데 왜 요거밖에 없는 거야? 아, 진짜. 남겠는데 또. 밥그릇이 없어. 밥그릇이 뭐 간장도 당기고 뭐. 이렇게 가진 것도 없던 내가 내 손을 잡아 또 보였어. 그대 그 속에 비친 내 모습. 그대는 내게서 그댈 비켜줄게. 무슨 비가 오면 이렇게 주워 먹습니다. 그래갖고 요거를 좀 이렇게 담궈. 세 개 한꺼번에. 바로 냉동실에 넣어야 돼. 그래야 데울 때, 전자레인지 데울 때 금세 안 바깥에. 아, 뜨거. 아, 뜨거. 냉동실에 집어넣어요. 냉동실에 집어넣어요. 3개, 4개, 5, 6, 7개인데? 밥그릇이 또 없다고? 응? 아, 밥그릇을 없어서 어떡하지? 밥그릇이 없어. 누가 이렇게 많이 없어갖고 이걸 버려야겠다. 이거. 아, 이거는 아니야. 아, 왜 이렇게 시작되는 게 있어가지고. 먹을 밥그릇이 없이 만들어. 여기 하나 있고 하나 찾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밥은 딴 데가 옮겨. 옮겨. 닭공기 2개 찾았습니다. 냉장고 안에서. 4개, 5, 6, 7, 8, 좀 더, 8, 8, 요거 9. 아이, 6인용이 아니라 10인용을 했네. 아주 꽉꽉 찼네. 그래도 좀 남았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6인용에 밥을 다 하고 또 이제 냉동실에다 집어넣고 여기다가 나머지 밥을 좀 넣어야겠어. 이 밥이랑 합쳐서. 어제 밥 다 안 먹은 거 남긴 거에다가 다 카레랑 먹고. 그럼 된장찌개는 언제 먹나? 내일 먹어야지. 다 했습니다. 아, 밥도 하고 된장찌개도 하고. 어제 고구마 줄기 사가지고, 어제 고구마 줄기 사가지고 그거 먹었구나. 아니, 고구마 줄기 사갖고 맛있나 맛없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자꾸 고구마 줄기를 먹었어. 그래서 내가 어제 갔다 와서 복숭아 저혈당이라 복숭아 먹고 오자마자 복숭아 먹고 이제 재보지도 않았어. 아니, 채혈하는 침을 가게에다 놓고 와가지고 몇인지도 모르고. 몇인지도 모르고. 아, 이거 완전 잘 된 거 같은데. 호박 많이 넣어서. 아, 괜찮네. 커피는 뭐 오늘 뭐 끝났어. 커피 못 마셔. 이거 집어넣어야지. 이건 오늘 가져가자. 이 밥은 찬밥 더운 밥에서 가져가고 이거 냉장고에다 넣고. 아, 김치냉장 다 됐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9개. 9개나 했네요. 그래서 나는 이제 아침이지만 커피를 안 먹기 때문에 팥빙수를 먹겠습니다. 위에서. 아, 이거 튄 거 봐. 아까 좀 늦게 넣어가지고 튀었어 좀. 그래서 저 가리마가 있어야 돼. 이거 여기까지 튀었네. 아, 가리마가 없으면 귀찮아 아주. 저걸 좀 더 사야 되는데 자꾸 잊어버리고 이마트를 안 가네. 이마트가 아니라 뭐지? 다이소. 다이소 안 가고 다이소 가야 되는데. 그러면 이건 다 했고, 아, 조금 열어놔. 열어놓고. 아이고, 여기도 튄 거 봐. 아유, 튀면 어디까지 튀는지 상상할 수 없는 곳까지 튄다니까. 그래서 막아야 돼. 아이, 여기까지 튄 거 봐. 웬일이야. 이거 지금 오늘 튄 거 맞아? 튄 거 맞겠지? 안 맞으면 어떻고 맞으면 어떻습니까? 날씨가 더워서 팥빙수 해 먹습니다. 이렇게 큰 데가. 자동 팥빙수긴 한데 얼마나 소리가 큰지. 감써. 이거 이게 하얀 줄이지. 응. 응. 아, 더워. 너무 더워. 아, 팥빙수를 해 먹습니다. 덥기 때문에. 아주 아작을 내. 어구구구구구. 야, 떨어지기 직전에. 야, 진짜. 아, 너무 시끄러워서 돌아가지만 어디 갔어? 아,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너무 시끄러워. 아, 시끄럽습니다. 나 뭐가 들어왔었지? 아니야, 가지러 오지 않았어. 시끄럽기 때문에 이거 준비해야 돼. 아몬드 플레이크. 그 다음에 미숫가루. 그 다음에 내가 팥빙수, 미숫가루, 아몬드 플레이크, 우유를 먹어요. 우유. 우유 얼마 없는데? 아, 여기 우유 좀 있다. 우유를 먹어요. 아이, 시끄러워! 잠깐만. 벌써 다 갈아줬어요. 갈아줬어요. 그래도 많이 갈아. 많이 갈고, 많이 갈아요. 많이 갈고, 아, 정수기에서 물 가져와갖고 얼음을 좀 부숴. 야, 나와라. 다 갈렸나? 다 갈렸네? 없네? 다 갈려졌습니다. 다 갈려져서 어디 갔어? 다 갈른 물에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요거 좋다. 이거 좋다. 완전 짱이다. 그렇게 짱은 아니지만 그런대로 짱이다. 어디 봅시다. 그게 그렇게 되는 거야? 어디? 뛰는데 이게 사랑인 거야. 운명 같은 밤 너를 만나. 어떻게 넣냐? 아, 이렇게 넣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이게 마른 숟가락이니까 미숫가루부터 하나 가득 넣어. 미숫가루 하나 가득 넣고, 그 다음에 팥빙수 넣어. 팥빙수 이만큼 넣어. 아주 좀 팥빙수 이만큼 넣고, 팥빙수 이렇게 넣고, 어구구구구. 그 다음에 아몬드 레크 저번에 다 먹고 새로 사가지고 양이 아주 엄청 많네. 이만큼 집어넣어. 왕창. 그래서 아몬드 후라크에다가 우유 넣고 먹듯이 나도 차가운 우유에서 먹는 것처럼 그렇게 먹습니다. 아, 언제나 그래서 우유를 넣어. 우유를 넣습니다. 우유가 얼마 없네? 물 좀 받아봐. 우유를 좀 더 넣어야겠다. 아, 우유를 조금 더 넣겠습니다. 우유를 넣어. 우유를 조금 넣어야지. 우유도 먹고 시원한 콘프레크도 먹고, 단팥죽이 아니에요. 단팥을 넣었으니까 달달하게. 아, 이거는 얼마를 혈당을 집어넣어야 되나? 인슐린을. 아, 한번 뭐 대강 집어넣고 2시간 후에 높으면 또 집어넣으면 돼. 뭐 상관없어. 너무 많이 집어넣으면 저혈당 오니까, 아, 조금 집어넣고 2시간 후에 다시 집어넣는 게 훨씬 나아. 내가 몇 번 해봤는데 욕심 부려서 많이 집어넣어봤자 소용없어. 아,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맛있게 생겼어. 그러면 여기다가 자두가 남은 게 있었는데 여기다가 자두를 하나 집어. 아, 생각이 3일 며칠 내가 자두를 넣겠습니다. 자두를 넣어서 팥빙수, 자두 팥빙수. 더워. 날이 더워서. 자두도 냉장고에 시원하네. 자두 팥빙수. 자두 팥빙수에 밥도 다 했고. 아, 저번에 얼른 먹으러 가자. 얼른 먹으러 갑시다. 날도 더운데. 이것도 여태 안 끄고 있었었네. 날도 더운데 얼른 먹으러 가겠습니다.